어, 나다! 저기서 고양단체. 잉잉잉잉잉과 나의 대결. 자, come on! Yeah, I'm 일등 classes! 어! 저렇게 빡치는! 뜨헉, 뜨헉. 안 되겠어. 비장의 수수. 돌려막기. 사. 일 등을 뺏겼지만 아직 사 등, 오 등. 응? 뭐. 주고. 먹고 뺏기기 작전을 써야겠군. 실패. 저는 무엇이 남았을까? 제가 아까 날 죽였어. 부들부들. 어, 무슨 먹이가 나왔네. 휴. 휴. 잉잉잉 내가 할 때. 모르겠어. 오! 인생 한 방! 자, 이 판은 똥인 걸로 판결되고 이제 모두 좀 바꿔봅시다. 재밌게 축구전. 즐겁게 축구전 그냥 부담 없이 즐겨보자. 어차피 시간 제한인데 시간도 별로 없네 이제. 달려 달려 돌려 돌려. 응? 좋아. 초록색 어? 어? 초신성이 많이 소환되기 때문에 분열 쌓는 게 몇백 배 이득입니다. 보세요, 봐봐요. 초신성이 왜 이렇게 많을까요? 하하하. 이렇게 내 걸 먹었어요, 저 자식이. 하지만 용서해주도록 합시다. 어차피 이건 같은 팀이니까요. 어차피 이건 초록 개 많으니까요. 그리고 다 대다 크니까요. 자, 이 서버는 일 분만 버티면 그냥 끝나는 서버이기 때문에 이게 중간에 요거 쏘는 거 얻어나 먹읍시다. 오, 맛있게. 힛. 어? 나 지-, 아, 아, 같은 팀이지. 아, 지금, 아, 왜 이렇게 와이파이 약하지? 끊기는 듯한 느낌이. 제발, 삼십 초 남았.
어, 일 등, 어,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 자, 가기 전에 물방 해주세요, 물방. 어, 오, 이것은 다다다. 아래쪽이 궁금하니까 어떻게 되는지 봅시다. 음, 저렇게 됐고, 어, 공이 있네. 너무 작아서 안 모아져. 야, 자, 이렇게 자살방으로 좋은 얼굴을 남겨주고, 자기 골 자살골? 뭐죠, 자살골? 그래. 모두 똑같은 운동이 시작됩니다. 여기 사람이 조금 적어가지고 뭐지? 그 컴퓨터도 같이 하고 있거든요. 컴퓨터는 똥이에요. 그래서 우리 팀이 육만 퍼센트 정도 불리합니다. 모두리고 잘하는 거 봐. 시작하자마자 어떻게 저렇게 커졌대. Come on come on come on 들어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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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틀 베이비 들어와 들어와. 어? 욕심나시는 거 도와주세요. 나 안 도와줄 건데. 이리 온 이리 온. 합체 합체라니 오십일 겁니다. 야 나 야 나 빨리 도와줘 빨리. 저렇게 지원빵을 먹고 있을 때는 아직 승산이 있어요. 이 대 일이거든요. 어느 정도 커야지. 애들 다른 애도 큰 놈을 찾아먹으면 그것만큼, 그것만큼 팀에 도움이 되는 게 없거든요. 아, 렉이 조금씩 있긴 하지만 뭐 여러분들이 느낄 만큼 크진 않으니까. 어? 좋아요 좋아요. 어? 왜 날 터뜨리니 개똥아? 왜 날 터뜨리니 개똥아? 정신이 있는 거니 없는 거니 지금? 어, 어 좋아 빼냈어. 좋아 빼냈어. 또 빼. 어? 내 축구공 넘겨주고 말았다. 어? 저, 저 엄청난 먹이를 다 받아! 실패. 플레이. 초록팀이 이쪽은 초록팀이 너무 잘해. 호날두야 호날두. 어, 좋아요 좋아요. 삼 연, 어, 사 연속. 어, 좋아요. 터졌어 터졌어. 좋아요 좋아요. 좋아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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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 어디 축구공 드리블 가라. 어, 저기 난 축구공보다 이게 더 소중합니다. 가체가 되었으니까. 어, 이 자식이 come on 들어와 들어와. 이 자식이 감이 어디서.
왔던 길로 그대로 빠집시다. 오. 자, 이 상태로 계속 붙어 다녀야 돼요. 아, 합치도 개똥. 이건 정말 분명히 개똥입니다. 개똥. 근데 우리가 쟤네들이 크긴 큰데 골 넣는데 신경 안 쓰고 제가 아까 한 골 넣었기 때문에 아직은 승산이 있는 편이거든요. 어, 얘, 얘 도와줄까? 얘 도와줄까? 도와줄까요, 말까요? 어, 쟤 왜 목일 줘? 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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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날려주지. 내가 날려주지. 아! 안 돼! 내가 죽었죠! 안 돼! 안 돼! 아니요, 저는 아직 살아있습니다. 그리고 도와주려고 하다가 대부분 먹히긴 했지만 제 주변 초신성 천국이, 여기가 바로 초신성 천국이 아니고 뭐겠습니까? 하하하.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 아, 이거를, 아, 아이고. 항상 안 좋은 걸 먹으려다가 죽는 수가 있죠. 아이고, 아이고, 어떡하지? 자, 이번 한번 잡아먹히면 여기서 영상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제 거예요. 아, 제 거예요, 제 거예요. 건들지 마세요. 아직 안 죽었어요. 자, 짜! 좋아, 죽어졌어요. 자, 그래서 김넹 영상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, 감사합니다.